찬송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27장입니다. 찬송가 27장 부르겠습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모천사 소리 합하여 널 찬송 드리네. 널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보좌 있는데 천양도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28장 부르겠습니다. 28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앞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지소서. 아멘. 머리 숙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아침에 이런 시간부터 저희들을 주 앞으로 불러주시고 경배와 찬양을 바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몸에 주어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이 거룩하고 고귀한 직무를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충성하여 감당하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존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하나님 앞에 나와 싸우니 하나님 문을 여시고 복을 주시며 하늘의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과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가정과 가족을 보호하시며 교회와 선교의 현장과 그리고 영혼의 추수가 이루어져야 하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통치자이시며 주인이시며 기적의 행하시는 분이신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 큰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어 놓고 욕되게 함이라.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 가는 자들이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어 하나님께 복을 받고 만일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버림을 당하고 저주함에 가까워 그 마지막은 불사름이 되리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희에게는 이보다 더 좋은 것 곧 구원에 속한 것이 있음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불의하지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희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의 확정이니라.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20절 같이 봅니다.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그러므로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아멘.
믿음에 굳게 서라는 권고입니다. 특별히 신앙의 초보적 교리에 머물지 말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5장에서도 이야기했었죠. 우유를 먹는 사람이 있고 고기와 또 딱딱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있는데 우유를 먹는 사람들은 어린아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나 고기나 딱딱한 음식을 씹어서 먹는 이빨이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어른들이다. 그런데 어떤 그 지역의 교회를 겨냥하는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는 한 교회에 주어진 말씀이 아니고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 유대인, 그리고 흩어져 사는 여러 그리스도인들을 겨냥하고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어느 한 교회나 개인이 아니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공동적으로 지적했다 그래가지고요. 요한 1, 2, 3서도 마찬가지죠. 공동서신입니다. 그러므로 그 염두에 두는 계층이 있는 겁니다. 그들이 누굽니까? 그들이 믿어온 신앙의 연줄을 보면 이미 교사가 되어야 마땅할 터인데 아직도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도의 초보에 머물러 있다는 이야기. 아직도 십자가에 관해서 가르쳐야 되고 소망에 관해서 가르쳐야 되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도리를 가르쳐야 되고 이래가지고 되겠느냐. 너희들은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자리에 서야 하는데 아직도 배우는 자리에서 그렇게 지지부진하고 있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도리를 초보적 교리를 제쳐놓고 성숙한 경지로 이제 나아가자. 이미 오래되지 않았느냐. 믿은 지가 한두 해가 아니라 10년, 20년이 되어졌고 이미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로부터 배워가지고 지금까지 지내온 사람들이 있는데 왜 아직도 도의 초보, 교리의 초보를 너희들이 계속 배워야만 되겠느냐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2절에 보니까요. 1절 하반절부터요. 회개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세례의 교리와 안수와 죽은 사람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 전부 다 교회에 나오면서 듣는 기독교 신앙의 초보적인 내용들이죠. 이제 여기에서 벗어나자 이겁니다. 여기에서 벗어나자. 또는 회개를 뭐라고 말했습니까? 죽은 행실에서 벗어나는 회개 그렇게 불렀어요. 그 삶 속에 너희들을 그 발목을 붙잡아가지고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그 죄를 벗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2장에 가면 더 자세히 나오죠. 우리를 얽매는 그런 더러운 죄들을 벗어버리자 그렇게 말합니다. 같은 말씀입니다. 이걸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걸 벗지 않으니까 죽은 행실에서 벗어날 회개가 없으니까 모든 것이 진보가 없는 거예요. 머무르는 데서 떠나야 되는 거죠. 아브라함을 향하여서 떠나라고 그랬습니다. 머무르는 데서 떠나라고. 우리 떠나야 되는 거죠. 지속적인 성장을 위해서는 있는 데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곳으로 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과 물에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고린도전서 10장에서 이야기했죠. 홍해를 건넌 사건을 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바로와 결별이 이루어져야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바로 밑에 있으면서 하나님을 또 섬기기가 되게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상을 숭배하고 더럽게 살고 죄를 지으며 살던 이 더러운 행실, 죽은 행실의 영원한 심판, 여기서 벗어나야 되는 거죠. 여기서 벗어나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데 교회를 나오면서도 여기에 붙들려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중직을 받아놓고도 세속의 쾌락과 세속의 좋은 것들을 못 벗어던집니다. 여기서 벗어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에 보니까 기초학습을 닦는 이들이 없어야 된다 말합니다. 기초학습을 닦는 일이 없어야 된다. 이미 지나갔다 끝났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들어갔는데 초등학교 1학년부터 다시 배워야 되겠느냐 이겁니다. 10년을 다녀도 20년을 다녀도 초등학교 졸업 못한다고 하면 문제가 있는 거죠.
영적으로도 그렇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완전한 데 나가라는 얘기죠. 완전한 데 나가라. 예, 그리고 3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배교자들의 비참한 처우에 대해서 경고합니다. 한번 비침을 받고 하나님의 선한 하나님의 선물을 맛보고 성령을 나누어 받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장차 올 세상의 권능을 경험했다라고 말합니다. 1절과 2절에 나오는 이 기독교 교리, 신앙의 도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구나 뭐라고 말합니까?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이 말씀을 직역하면 성령을 나누어 받고 그런 뜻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의미가 되죠. 성령에 참여했다. 성령을 나누어 받았다. 사도행전 2장을 구체적으로 직역하는 말입니다. 그 역사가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성도들에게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줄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육신을 궁궐로 삼고 거주하고 계시는 거죠. 이렇게 살던 그가 6절에 보니까 타락하면 그랬습니다. 타락하면. 타락했다는 얘기는 배교, 이단에 빠지는 걸 말합니다. 단순히 이제 그만 믿어야 되겠다. 그리고 세상으로 나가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그만 믿어야 되겠다. 세상을 좋아해가지고 다시 신앙을 던지고 나가버리면 그 사람은 돌아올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배교에 빠진 자, 이단에 빠진 자는요, 돌아오기가 몹시 어렵습니다. 거의 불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겠죠. 뭐 불가능하다고까지는 단정지어 말할 수는 없지만요, 나갔던 사람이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극히 드물어요. 그게 진짜라고 생각하니까요. 기성교회는 믿음이 없고 예수 믿는 것이 없고 구원받는 것이 없고 이단에만 있다고 생각합니다. 신천지는요, 이만희가 구세주고 거기에만 구원이 있다고 말하고요. 기성교회는 불쌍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이단이 다 그래요. 그러면 그 길을 계속 가는 동안 회개가 없어요. 회개가 없으니까 주님이 그들을 위해서 또 죽으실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욕되게 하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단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들도 여전히 전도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토론으로 이겨가지고 교회로 데려오겠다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여러 이단들을 만나가지고 토론을 해봤습니다. 입이 다물어지고 말을 못하게 만들어버렸어요. 근데 안 옵니다. 그러면서 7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늘에서 흡족히 비가 내리면 그 비를 땅은 받아가지고 머금고 있다가 곡식을 잘 내고 추수하게 해야 되지 않느냐 이겁니다. 그럼 만약에 곡식을 내는 것이 아니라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내면 불살라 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뭐라고 말합니까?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불타는 것이 아니고 땅이 불탄다고 말합니다. 땅이 불탄다. 엉겅퀴와 가시나무를 불사르는데 결국 불 붙는 건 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땅이 누굽니까? 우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입니다. 다시 말해서 비가 내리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그걸 받아들여가지고 충실한 결실을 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충실한 결실을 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맺는 것으로 남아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엉겅퀴와 가시만 내면요, 몽땅 불살라 버리겠다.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열매 맺지 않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 계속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1절 이하에서. 언제까지나 결실도 못하고 계속 푸르푸르 돼가지고 죽은 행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세례와 교리와 기독교의 기초 교리에 그 얽매여가지고 일생 동안 지나가려고 하느냐. 이 결실을 해라 이겁니다. 결실해라. 열매를 맺어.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깨달아야 돼요. 어떤 분이 화분을 하나 선물을 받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 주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친구가. 밑에 뿌리가 두 개 있다. 보통 하나 있을 때 이 분양을 해내는데 이거 두 개가 내렸으니까 잘 자랄 거다. 그 말을 하고 주는 거예요. 기뻤어요. 뿌리가 두 개인데 보통 하나 있을 때도 잘 자라는데 두 개가 있으니까 더 잘 자란다 보니까요. 그런데 이 봄이 되면 새 잎이 나와야 되는데 새 잎이 안 나오는 겁니다. 자라나질 않아요. 나무가 자라나야 새 잎도 나올 거 아닙니까? 그 3년을 기다렸는데도 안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뭐 시들거나 죽진 않아요. 시퍼렇게 잘 살아있어요. 근데 성장이 없는 거예요. 3년 동안 기다려 새 잎이 안 나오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싶어가지고 화분을 거꾸로 들고는 피워버렸어요. 옷을 벗긴 거죠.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분명히 친구는 주면서 뿌리가 두 개라고 말했는데 아직 뿌리가 너무 자라갖고 말이죠. 휘어져갖고 이 그 화분이 조그만하니까요. 이리저리 그래가 자라있는 뿌리가 8개나 돼요. 그러니까 밑으로 뿌리를 내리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오는 나무였던 겁니다. 그런데 조그만한 화분 안에서 그러니까 뿌리도 그렇게 깊게 성장을 못하고 위로 올라오는 나무는 더 없고요. 그래서 분갈이를 한 겁니다. 막 그름을 섞은 흙을 채우고 큰 화분을 갖다가 뿌리를 펼 수 있는 거 잘 펴고 그래가지고 놔뒀어요. 그랬더니 이게 그동안 못 자란 걸 막 3개월 안에 막 한꺼번에 자라나는 겁니다. 무럭무럭 자라나갖고 나무를 이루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옷을 갈아입어야 돼요. 은혜의 옷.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양육하고 스스로 양육해야 됩니다. 언제든 언제나 여러분 자신이 교회에 와서 배우는 걸 만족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사는 것, 자신을 돌아보는 것, 이게 자신을 양육하는 거예요. 스스로를. 셀프 양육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양육을 하면서 어떻게 됩니까? 성장하는 거예요. 교회에 와가지고 주일 낮에 설교 한 번만 듣고 가가지고 내가 성장하기를 바란다. 도의 초보에서 일생 동안 못 벗어나. 충분히 하겠지만 결실도 없어요. 하나님 앞에 칭찬도 못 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날마다 새 옷을 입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깨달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은혜로 무럭무럭 자라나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충만하게 결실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13절 이하에서 이 사실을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한 진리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한 진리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하신 이야기죠. 창세기 22장 아마 16절일 겁니다. 그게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가 복주고 복주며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아브라함을 가나안에서 데리고 나오시면서 주신 창세기 12장의 말씀을 22장에서 표현을 달리해서 한 번 더 반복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이 최초의 그 약속을 받을 때는 75세, 72세, 75세, 72세죠. 그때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75세죠. 그것이 이루어진 건 100세 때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뭐라 그럽니까? 오래 참고 기다려가지고 약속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약속이 비로소 그때서 이루어진 거죠. 그러므로 25년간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에게 이루어지기를, 자식을 준다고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25년간 기다릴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화분을 3년간 기다린 사람도 힘들은데, 그걸 참고 인내하고 지속적으로 비를 받아들이고 키워내고 결실하면 하나님의 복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주시잖아요. 그 이후에 아들을 더 주시죠. 딸도 주시고. 그런데 그 약속을 주실 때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자신을 두고 맹세하셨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번성하게 하리라. 반드시. 반드시라는 말이 맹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맹세를 할 때 나보다 더 큰 사람을 두고 맹세하는 거죠. 내 밑에 있는 사람을 두고 맹세하는 게 누가 있습니까? 야, 내가 약속을 안 지키면 내가 양말을 갈아 신겠다. 그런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내가 술을 못 끊으면 내가 개아들이다. 자기 아버지 어머니를 개로 만듭니다. 그렇게 나보다 높은 자를 두고 맹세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위에 있는 분이 없으니까 스스로를 두고 맹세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하나님의 명예를 두고 맹세하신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자신을 두고 맹세하셨기 때문에 그 맹세는 뭡니까? 보증입니다. 구원에 대한 보증이고 복주심에 대한 보증이고 승리에 대한 보증인 줄로 믿습니다. 이 보증을 주시는 이유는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뜻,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결실케 하시고 복 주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밝히 드러내시려고 그렇게 하셨다라고 17절에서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불변함을 더욱 밝게 나타내 보이시려고 맹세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맹세가 뭡니까? 19절에서 우리의 소망이라고 했어요. 그러므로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체험이 아닙니다, 여러분. 체험은요, 100사람이면 100가지 체험이 나옵니다. 그러나 말씀은 일절 변함없이 모든 사람에게 임하시며 결실케 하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어서 그래요. 어떤 사람은 3일 금식하고 응답 받습니다. 어떤 사람은 40일 금식해도 응답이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은 기도의 헌신이 더 많이 필요한 거죠. 이유는요, 그만큼 기도의 그릇이 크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3일 동안 새벽 예배만 해도 기도 응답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도의 그릇이 작은 거죠. 그걸로 불평할 거 없는 겁니다. 군에 입대하면요, 사병은 4주만 교육받으면 됩니다. 그리고 소총수로 소대로 배송이 됩니다. 그 기관총 쏘는 사람은 2주 훈련을 더 받아요. 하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은요, 하사관 학교에 가가지고 1년간 배우든지 아니면 보병으로 있다가 그 보병 하사가 되기 위해 가지고 하사관 학교에 가지고 6개월 훈련 받아야 됩니다. 계급에 맞는 훈련을 받는 거죠.
장교가 되려고 하면요, 최소한도 2년이요. 삼사관 학교에서. 육사가면 4년을 배워야 됩니다. 3사에서는요, 대학 과정은 안 가르칩니다. 대학 과정은 대강만 가르치고, 그리고 장교가 될 수 있는 그 소양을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그 기술들을 가르치는 거죠. 근데 이런 사병을 데려다 놓고서 소총수로 근무하면 되는데 그 사람에게 2년간에 4년간의 장교 교육을 시킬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우리가 볼 때에 많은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어떤 사람은 조그만 인내해도 됩니다. 그래서 차이입니다. 하는 사이의 차이고 일의 차이가 있는 거죠. 아브라함은요, 아브라함부터 약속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러요. 우리 조상 아브라함은 그렇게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그렇게 부릅니다. 아브라함부터 유대인이 시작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시발점 메시아를 주시겠다고 하는 그 최초의 언약은 창세기 13장 15절에 주어졌지만 한 개인에게 주신 것은요, 개인에게 주신 거예요. 내가 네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게 하겠다. 이 약속은 아브라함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의 그릇이 필요했던 거예요. 큰 믿음의 그릇을 가졌던 겁니다. 25년간입니다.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우리는 몇 년 가면 안 돼도 10년 가면 안 돼도 죽고 싶잖아요. 고통스럽죠. 그래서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며 은혜 주시겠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자신을 두고 하신 맹세입니다. 이 맹세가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이것 외에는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 소망 안에서 기도하시고 이 소망으로 부르짖고 이 소망으로 아버지 앞에 나아가서 믿음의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자비를 기다립니다. 전능하신 주님, 새벽잠을 아끼고 주 앞에 나온 성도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가슴에 품으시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나이다라고 말했던 로마 군대의 백부장과 같은 큰 믿음 주시고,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라고 말했던 자신의 모든 걸 포기하고 예수님을 붙들었던 이 전폭적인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요것저것 계산하며 따지고 믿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해되지 않더라도 받아들이기 어렵더라도 하나님 앞에 자신을 던져 인내하면서 기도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과 임재와 응답을 기다리는 존귀한 일꾼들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도 기도에 응답하시고 삶의 복을 주시며 가정을 평안하게 하시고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위에 굴복하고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복받는 역사가 가정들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교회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 영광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성장하며 부흥하며 번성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원합니다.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믿어야 할 사람들, 교회를 정하지 못한 사람들 저희 교회로 보내주시고, 그리고 한마음이 되어져서 주를 섬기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도들의 빠짐없이 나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위로부터 주시는 바 큰 은혜를 누리는 귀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나라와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대통령과 정치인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공산주의를 하고자 하는 모든 계획들이 무산하고 행하던 일들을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고 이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예비된 길, 승리의 길, 축복의 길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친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의 인도하심을 받고 주 앞에 와서 엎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